자, 에코프로 그러면 이거 얘들 작전을 해가지고 일부러 싸게 해놓고 상속기간 돼서 상속하고 막 그 지랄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싸게 사면 되잖아요. 다 이 대가리에 제가 그 생각이 있을 거예요. 그런 회사도 있어요. 그럼 어떠냐? 이게 좀 틀려, 이게. 재무제표나 이게. 보통 뭐가 주장하냐? 매출은 꾸준해. 그런 회사의 특징이 뭐냐면 매출은 꾸준한데 어떻게 되냐? 뭐에서 작사를 내버리냐? 얘들이 영업이익률에서 적자를 내버려, 일부러. 쉽게 말해서 이거를 팔았어, 물건을. 그럼 이걸 갖다 예를 들어서 100원 주고 팔았다고 가정해. 100원 주고 팔래. 그럼 어떻게 되냐? 이게 비용 빼면 이게 어떻게 한 30원이 남았어. 그죠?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되냐? 비용을 더 부풀려. 하청 이렇게 빼가지고. 그럼 어떻게? 비용을 한 90원 이상으로 해. 그러면 영업이익률이 90원이죠. 그러다가 어떻게 해요? 적자로 해. 그거는 가능해. 회계 장부를 갖다 조작하는 건 쉬워, 그거는. 근데 매출 가지고 장난치는 거는 힘들어, 이게. 하면 할 수 있다고 해. 그걸 자전 매출이라고 해. 자전 매출로 해가지고 그거를 장난을 칠 수 있어. 매출 그 회계 장부를 갖다가. 근데 이게 속이기가 힘들어. 영업이익은 속이기가 쉬워. 떨어뜨려서. 그러면 보통 이런 특징이 뭐냐면 매출은 꾸준한데 영업이익이 작살이다. 적자가 나거나. 그럼 어떻게 하냐? 장난치는 경우가 많아. 일부러 장난치는 거야. 우리나라는 그런 회사들 많아. 이 돈을 많이 벌어. 근데 어떻게 하냐? 밑으로 싹 빼버리는 거야, 돈을. 벌어둔 돈을. 예전에 다 설명드렸죠. 그리고 그 페이퍼 컴퍼니를 해서 자기 손주들 회사 명의로 된 페이퍼 컴퍼니를 해서 딱 하고 주가를 갖다 개작살을 내. 공을 하나 빼버려지. 10만원짜리 주식을 10,000원 이하로 떨어뜨려요. 그 상태에서 어떻게 되냐? 주식을 사거나 아니면 어떻게 되냐? 그 페이퍼 컴퍼니 주식을 사거나 아니면 어떻게 되냐? 그때 유상증자를 해. 12 발행을 하거나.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 손주들 페이퍼 컴퍼니에서 유상증자하고 이 짓을 해. 이 짓을 해, 이 짓을 해. 근데 얘네들은 그런 기미가 아마 얘네들 진짜 회사가 어려운 거야, 이거. 회사가 어려운 거야. 회사가 어려운 것처럼 포장을 해. 주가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그런 애들이 있고, 진짜 회사가 어려운 애들 있어. 이걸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 이거 잘못 구분 못했다가 나중에, 아, 씨발, 바닥이 든 줄 알고 사처먹었더니 나중에 회사가 어떻게 돼? 없어져, 막. 빵원이 돼. <laughs> 빵원이 돼, 빵원이 돼. 조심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이 회사가 좀 그 기조가 있어. 있어요, 있어요. 아니, 예전에 신풍제약은 집안, 7천까지, 30만원까지 갔던 거 70만원 뜨는 거 하면 사라면서요. 얘네들은 장난을 치는 거야.
걔네들은 장난을 쳐. 영업이익이랑 다 장난치는 거야. 그러니까 보면 틀려, 이게. 그 영업이익률이나 이거 가지고 장난치는 애들은 그 흐름이 있어, 그게. 이제 그것까지 내가 설명 안 해. 내 밥줄이야, 그것도. <laughs> 내 밥줄 다 못 털어, 이제. 이제부터 내 밥줄 이제 지키면서 갈 거야. 그래. 근데 이 에코프로는 틀려. 이게 어떻게 보면 조작한 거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 이 회사는 진짜 어려운 거야. 그게 뭐야? 매출이야, 이게. 매출이 반토막 이상이 났어. 그럼 어때? 회사가 시장 지배력이 이런 거야. 진짜 어려운 거야, 얘네들. 그건 나중에 회사들 어떻게 지금 사도 어떻게 나중에 주가 안 올라. <laughs> 주가 안 올라. 주가 안 올라. 요 회사의 특징이 좀 그래. 이걸 잘 구분을 해야 돼. 요즘 나 따라하는 개미들 많아. 이런 데 걸려들면 한 방에 가. 한 방에 가, 한 방에. 전재산 한 방에 날아가. 여기다 이런 데다 몰빵했다가. 그래. 얘네들 좀 그래. 이 회사가 어려워, 내가 봐도. 근데 얘네들이 뭐냐. 여기 작전할 때 많이 돈을 챙겼어. 챙겼어요, 챙겼어. 그럼 나중에 12방이나 할 수도 있어. 그 당시에. 그럼 얘네들이 나중에 더 떨어질, 말도 안 되는 거야. 공 두 개도 떨어질 수 있어, 얘네들. 최고가 가격에 공 두 개까지 떨어질 수 있어. <laughs> 떨어질 수 있어, 떨어질 수 있어. 얘네들은 그런 애들이야. 애들, 원래 이 새끼들은 그렇게 먹고 사는 새끼들이야, 그냥. 그 에코프로 건들지 마, 이거. 지금 에코프로, 씨발, 장훈씨 말대로 많이 떨어졌는데, 이거 최고가 대비 공이 하나가 아니라 공 두 개가 떨어질 수도 있어. 이런 회사들. 조심해야 돼. 최고가 대비, 내 공 하나 떨어진다 했죠? 왔어, 안 왔어? 왔잖아. 거의 왔잖아. 최고가 대비 공 하나 떨어졌잖아, 지금 다. 근데 여기가 바닥 아니야. 더 떨어질 거야, 지금. 좋다고 지금 개미들 이제 들어와. 뒤져야, 이거. 이게 한국, 대한민국 주식, 이거 문제가 막 사기판이야, 이거 다. 해도 되면 이게 완전 사기판이야, 이거.